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36편에서 138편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시편 136편 26절 말씀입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의 시인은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추임새를 시작부터 끝까지 고백하며 추수감사절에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신 하늘의 하나님을 감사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본시는 총 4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1연은 모든 회중을 향하여 감사하라는 삼중적 권면으로 시작하여 이어 창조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감사하면서 놀라운 창조 사역을 새롭게 낭송합니다. 3연은 구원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고 출애굽에서 가나안 정복까지 역사적 순서를 따라서 5가지의 구원 사건을 낭송합니다. 4연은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땅의 선물에 대한 고백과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과 온 세상 만물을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마무리합니다. 시편 137편은 남유다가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 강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며 부른 애가입니다. 본시는 총 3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연에서는 바벨론 강변에서 시온을 회상함으로 시작하여 더 이상 시온의 노래를 부를 수 없는 현실과 원수들의 조롱을 받는 상황을 슬프게 이야기합니다. 2연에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공간이 전환되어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가 가장 즐거워하지 않는다면 이라는 세 개의 가정을 하며 이어 두 개의 자기 저주를 합니다. 이를 통해 예루살렘을 잊지 않겠다는 굳은 마음을 보여줍니다. 1연은 현재, 2연은 미래를 서술했다면 3연은 과거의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시인은 예루살렘이 무너지던 때를 생각하며 에돔의 악담과 바벨론의 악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길 구하며 그들에 대하여 앙갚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마무리합니다. 시편 138편은 다윗의 시로서 총 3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연에서 시인은 적대적인 종교적 환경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영적으로 소외된 곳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며 주님의 신실하신 인자하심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에 감사드립니다.
1연에서 세상 신들 앞에서 드리는 감사라면 2연은 세상 권세자인 왕들 앞에서 드리는 감사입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은 주의 말씀과 행적을 듣고 보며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왕들과 다른 방식인 가장 높은 곳에 계시지만 가장 낮은 자들을 은혜로 돌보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3연에서는 구원을 경험하였으나 여전히 고난과 위험 가운데 놓여있는 자신의 상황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손수 지으신 자신을 주님의 작품으로 보며 결국 인생을 완성시키실 것을 확신하며 마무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시편 136편은 추수감사절에 성소에 오르며 함께 불렀던 찬양으로서 소위 가장 큰 할렐루야 시편으로 불리웁니다. 시인과 회중들이 하나님과 창조 세계 속에서 또한 역사를 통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해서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시편 136편의 감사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주관하시는 등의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상을 감사하는 내용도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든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당연의 눈으로 일상과 세상을 보면 감사할 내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세상과 일상의 질서를 만드시고 그 질서를 유지하고 운행하시며 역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성도 여러분, 당연한 일상이라는 포장지를 벗겨내시길 바랍니다. 당연함이 거두어진 삶의 자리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신비를 발견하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